4월 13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찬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북침 핵전쟁 책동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핵전쟁 혹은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미남 양국의 국방부가 11일부터 이틀 동안 한미협의체 회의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이 회의에서는 대북 적대 망언들과 노골적인 북침 전쟁 도발 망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미남 공동의 목표로 한반도의 완전하고 검증 가능한 비핵화를 또다시 운운했으며, 한미동맹이 대한민국을 방어하고 한반도 내 분쟁을 억제하기 위한 연합방위체제와 능력을 강화하겠다. 전쟁 도발이 잇따랐습니다. 특히 대규모 야외 훈련을 복원하겠다고 합의하고, 또 실제 후반기 연습 시 실전적인 연합 연습 및 훈련을 시행할 것이라 논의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이 땅 한반도에는 전례 없는 전쟁 위기가 드리워져 있는데 올 하반기에는 더욱더 그 위기가 고조될 것임을 보여준 것입니다. 심지어는 또다시 북정권 종말을 운운하며 감히 전쟁을 도발하는 망언을 잇따라 짓거렸습니다. 이 땅 민중들의 생명과 안전은 일절 관심 없고 오직 미 제국주의 패권 야욕을 실현하기 위한 북침 전쟁 기도에 혈안이 되어 있는 두 정상, 한미 미남 양국의 모습입니다. 한편 미국이 세계 각국을 상대로 대대적인 도청을 해온 사실이 폭로됐습니다. 미국의 주권 침해와 내정 간섭은 갈수록 노골적이고 뻔뻔스럽게 벌어지고 있는데 윤석열은 굴종적인 태도로만 일관하고 있습니다. 다 거짓이다. 미국이 악의가 없으니 상관없다 따위의 망언들을 늘어놓으며 미국의 허물을 덮어주기에 급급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잇따른 미남 안보회의들을 개최하고 또 미일남 안보회의를 예정하면서 계속해서 안보의 탈을 쓴 북침 전쟁 책동에 광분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전쟁이 벌어진다면 이미 경제위기와 민생 파탄으로 심각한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는 이 땅 노동자 민중의 생명마저도 보장할 수 없는 핵전쟁의 구렁텅이로 이 땅 노동자 민중들을 몰아넣고 있는 윤석열 친일 매국, 친미 매국 정부입니다. 우리는 윤석열을 타도하지 않고서는 이 땅 노동자 민중의 생명과 안전도, 이 땅의 평화도, 진정한 자주와 민주, 통일도 없을 것임을 똑똑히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중은 이미 윤석열 타도를 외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친일 매국, 북침 전쟁 책동으로 결국 제 스스로 파멸을 맞이할 것입니다. 우리 민중은 윤석열 정부를 반드시 심판하고 또 해방 이래 이 땅의 점령군으로 들어와 우리 민중의 주권과 우리 민족의 운명을 유린하는 미군을 반드시 이 땅에서 몰아낼 것입니다. 그 위에 우리는 민중의 주인되는 민중 중심의 새사회를 건설할 것이며 자주와 민주, 통일을 실현하고 민중의 주인되는 참 세상을 건설할 것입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친일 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북침 핵전쟁 책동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투쟁!
투쟁!